날씨가 좋구만. 나는 용맹하고 늠름하지. 나는 키가 크고 싸움을 아주 잘하는 블레셋의 영웅 골리앗은 내가 아니고 나를 지나가는 저분이 바로 그분이라 이 말이야. 이스라엘은 이제 <clears throat> 망했다. 응. 이야, 이스라엘! 너네 다 쫄았지? 아, 예. 예, 여호와 하나님이 그거밖에 안 되냐? 자신 있으면 나와! 나랑 한번 싸워보자고, 이 핫바지들아!
아, 개빡치네. 그냥 현피 뜨면 안 돼요?
아, 현피는 무슨 현피야. 얘들 장난인 줄 알아. 전쟁이라고, 전쟁.
아니, 그냥 저거 그냥. 나 어제 이 느와르 영화 봤다고.
아, 느와르 같은 소리 하네.
진짜 진짜 할 수 있는데.
그만 얘기 안 된다 했다. 어?
아, 어제 기도해봤는데 아까 하나님이 된다고 했는데. 아, 하나님 있으면 진짜 괜찮은데 진짜.
아, 그럼 갑옷이라도 입고 가.
아, 됐어요. 아, 내가 알아서 할 거예요. 아, 내가 알아서 할 거라고.
아, 얘가 수염 왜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. 아, 그냥 겁나 쫄았네.
손이 이게 졸라나 이게 졸라나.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. 오케이, 5개. 오케이, 좋아. 이렇게 딱 넣으면 5발로 딱 끝낼 수 있겠구만. 아우, 좋구만.
<laughs> 검이 날카로워 애들이 잘 잘리지. <laughs> 에? 왜 애들이 아무도 안 오는 거야? 빨리 싸우고 싶은데. 누가 옵니다, 장군. 에? 뭐야? 저런 꼬맹이랑 싸우라는 거야 나보고? 아, 이게 뭐야?
난 달려가 여기 향해 이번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을 향해.
싱! 야, 가자. 뭐야, 어린이는. 진짜 이스라엘이 망했네.
너넨 창이랑 방패 가지고 왔는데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가져왔다고.
그래, 뭐 그렇게 생각해.
근데 님 목소리는 왜 이래요?
이 자식이 너 일로 와. 이야!
잠깐만, 나 왜 언제부터 칼 들고 있었지? 분명히 돌 5개였는데? 잠깐만, 타임, 타임, 잠깐만, 타임, 타임, 타임,
이야! 야! 타임 같은 소리 하네. 야! 야!
잠깐만, 이거 성경이 없었잖아.
아야!
이거 잠깐만, 구르기.
야! 야! 아프지?
아, 진작에 이걸 했었어야 되는데.
야, 빨리 와.
아, 칼싸움 왜 넣은 거야?
싸움을 안 끝내야지.
죽었어.
내가 간다. 어?
던지면 바로 죽었어. 어? 가서 붙는다이. 어? 딱 대, 딱 대. 어? 슝슝슝. 어? 나 죽었어. 응? 자, 가까이 와, 가까이 와. 자, 간다, 간다. 딱 대, 딱 대, 딱 대, 딱 대, 딱 대.
에? 아!
나이스! 기가 막힌 꼬리. 아프지? 아이고, 역시 하나님이랑 있으면 다 이길 수가 있어. 하나님 감사합니다.
그렇게 다윗은 골리앗을 무찔렀답니다.
우함사와 함께하는 여름 영상학교, 우함사와 함께하는 여름 영상학교, 우함사랑 같이 놀자 이번 여름에.
하하.
상품도 많이 많이 준비해둘게.